자, 형들 요거 들어왔고요. 요거는 그 여기서 안 팔리면은 본종에 올리진 않고 따로 팔 거기 때문에 이거 나중에 사야지 뭐 이런 기회는 없어요. 어, 알몸으로 하면 되겠네요. 템이 애매하게 끼고 있으니까. 강인템이 그래도 좋은 것들 많이 끼고 있네. 어. 알몸으로 사일칠, 삼일공, 사팔사 단검이네요. 축칠티에다가 무기도 각인이겠네요. 팔팔칠오육육이고 요거는 오육눈에 육오구에 육펜에 삼내개 오면갑 일반 오펜타, 시그는 풀이네요. 평타 이에 스증 삼 퍼센트 방일작 가운데 그 곰투 근댐 사구이에 오구구 이일삼에 더블은 이이칠 트리플 육십팔이고요. 무중이 사백삼에 스증 삼팔칠 스턴내성 이백구에다가 성적 백구십사.
빛의 길을 열어 계승자들
지금 에르미나 초월 일 승. 불칸도 좀 됩니다. 라그라 두 마리라서. 아, 라울이 두 마리죠.
빛 그 투쟁의 방랑자들
삼십육 전이네요. 이 단 두 개에다가 일단은 네 개, 일곱 개, 아홉 개, 열 개, 열다섯, 열아홉, 스물, 스물한 개.
제가 손을 잡아드릴게요.
승격은 이 승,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 제 뒤를 따르십시오.
이 승 하나, 일 승 네 개네요.
빛의 길
영웅은 세 개 빠지고요. 올초 마이너스 일이네요.
걱정이 문제를 해결해주진 않지.
승격 빠진 것만 세면 되는데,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 제 뒤를 따르십시오.
육십육, 십이, 십오, 십팔, 이일, 이사, 이칠, 삼공, 삼구, 사이, 사오, 사팔, 오십 개 났네. 오십 승.
희귀 풀이고요. 안 좋으면 되겠죠? 희귀 풀이니까. 안타 삼 단, 파 삼 단 곱하기 두 마리, 발 삼 단. 요것도 아우라 도전됩니다. 안타 심대 쓰고 있고, 팔, 십이, 십육, 십칠 전인의 융합 다 해놨네요. 십칠 전인의 올융에다가 일정은 두 개, 영웅 빵꾸는 십이, 십육 개 빠지네요. 열여섯 개 빠지고, 올융 마이너스 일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육 점이고, 융합할게요. 자기 자신을 못하는구나. 저거 해가지고 올융으로 바꿀게요. 메모장 더러워지니까. 네 개인데 씨. 더럽게 안 된다. 더럽게 안 돼. 희귀 열세 개 빠지고요. 템컬이 생각보다 높네. 육십이 넘네. 팔팔팔일에다가 육십일이고 서른일곱 개. 이벤트 육십이고요. 연구는 여섯 개, 아홉 개, 열두 개 딱 빠지네요. 홈 같은 경우는 구십사 점 구에다가 이십구 전설 육 단계 열세 개 요렇게 돼 있고요.
각성은 풀이고 십, 십일, 십일에 이 단계, 십구, 구 이 단계, 네비트 풀이고요. 십, 십, 십 이 단계, 구구구 이 단계, 구구구 이 단계, 여기는 십일, 팔, 구 이 단계, 팔십팔 이 단계, 육오오, 마스터가 사사오, 다음 거 안 돼 있고, 정탄 은하수 은하수 십의 일 단계 은하 은하 은하. 그래도 오은하수 계정이네. 육이팔일 육의 일, 서약은 오이에 사삼. 요거 잘 돼 있네요. 사삼에다가 굳이 바꿀, 바꿀 거 없네요. 단검 수적이긴 해도 뭐 그래도 상관없고. 요것도 사사가 떴네. 오브도 육전스네요. 단검 영스프레 육전스 스위프트 포함 오명포 이머디고요. 오브는 뮨저지 비서볼트샷, 다른 거는 뭐 필요 없고, 하나 빠지고 스물아홉 개, 서른 개, 서른세 개, 영계는 서른세 개, 전개는 퀵스펠 이배 임페방어에서 네 개네요. 부적이 칠 층이 있네요. 사, 오, 칠 층에서 부적이 있으니까 칠 층 노예로 영템 끼고 써도 괜찮고요. 명코는 삼, 삼, 오만에 신탁 일억 오천만, 신탁이 더 많아서 뭐 전개 조금 더 살 수 있겠네요.
영코는 파축 육 안에 아축 칠 안이고요. 아티는 영웅 다섯 개, 단검이 그래도 세 개 있고요. 슬롯도 치저 일에 평타오, 더블 삼, 상태 이상 내성,
빛의 길을 열었으니
치명타 삼 퍼센트 방어 이 돼 있네요.
제 뒤를 따르.
템값은 뭐 무기 각인이랑 각인이니까 뭐 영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군화가스톤 각인이고 나머지 영템들도 다 가, 각인입니다. 그래서 오옥타의 삼 초 벨트, 일 열정, 사 아펠라, 그 다음에 오 세 개 면류관까지 다 각인이고, 돈 되는 건 없고 펜만 보면 될 것 같은데, 피얼 펜이 택진이형이네요. 얼굴이 어, 얼굴이 택진이형이고 다른 건 없고요. 알몸 스펙입니다. 벨트 끼면은 뭐 사백사십 방에다가 당연히 뭐 더 올라가고요. 자, 여기서부터 하고 안 팔리면 안 올립니다. 이거는 음, 구십에 가져가실 분.
Humans, what have you learned?
자, 지금 팔십으로 그냥 바로 갈게요. 팔십에 가져가실 분. 여기 오른쪽에 있는 게 다 각인템이에요. 쌍실한 템컬 육십 입전스. 자, 칠십 있어요. 여기까지만 하고 없으면은 안 올리고 따로 팝니다. 칠십에 가져가실 분. 요 구전무 하나 있습니다. 각인으로. 칠십 가져가실 분.
<clears throat> 예, 요거는 그냥 나가도록 할게요, 형들. 따로 안 올리고 따로 파신다 하시니까 요거는 나오도록 할게요.